국방부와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함께 추진하고 있는 미세먼지 저감장치 실증 연구를 통해 군 특수 차량의 미세먼지 발생량을 95% 줄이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문현구 기자입니다.
날로 심각해지는 대기 환경 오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지난해부터 첨단 플라즈마 기술을 활용한 미세먼지 저감장치 연구가 한창입니다. 플라즈마는 고체, 액체, 기체에 이은 제4의 물질로 불리는데 이를 활용한 연구 방식을 보면 플라즈마를 통해 고온에서 미세먼지를 한 번 더 태웁니다. 이 플라즈마를 이용한 버너를 차량에 부착해 오염물질을 태워서 배출량을 줄이는 것이 현재 진행되는 연구 형태입니다. 지난 3월부턴 수도권과 광역시에 위치한 공군 부대를 대상으로 항공기 견인차, 화물차 등 특수차량 하단부 배기관에 오염물질 연소 플라즈마 버너를 부착해 시험한 결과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군용차 중에 이제 경유차들이 있기 때문에 군용차에 실제 장착을 해가지고 미세먼지가 얼마나 줄어드는지 입증을 해봤는데 실제로 95% 정도까지 절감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군 차량 경우 비교적 저속으로 짧은 시간 운행하기에 연료 연소가 안정적으로 이뤄지지 않아 오염물질 배출이 다소 많다는 점에 착안해 진행된 시험인데 효과를 거둔 만큼 민간 도입도 계획 중입니다.
군에 어떤 장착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좀 더 민간에 있는 차량과 건설기까지 확대할 수 있도록 조금 더 고도화시키는 그런 목적이 있습니다. 국가적인 차원에서 미세먼지 저감 기술을 고도화시킬 수 있도록 국방부에서는 앞으로도 계속 이러한 노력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방부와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오는 2022년 초까지 이어지는 연구 기간 동안 계속 협력할 방침입니다. 국방뉴스 문현구입니다.